음, 지난주에 그런 말씀을 나누었죠. 어, 세상이 흉흉해지고 완악해지면서 감사할 줄 모르고 거룩하지 않다. 그래서 지난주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감사함과 거룩하여짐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렸는데요. 지난 한 주간 얼마나 감사하며 살으셨는지 모르겠네요. 얼마나 거룩하게 살아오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잘 하셨을 줄로 믿습니다. 아멘. 네, 우리 옆에 있는 분에게 고맙다고 인사 한번 하고 예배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뭐가 뭔지 모르지만 하여튼 고맙습니다. 네. 자, 우리, 우리 시대를 요약할 수 있는 또 하나의 특징 중에 하나가 이 빠르기를 조절하지 못한다는 거죠. 그래서 천천히 가야 될 때 빨리 가고 빨리 가야 될 때 또 천천히 가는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완급을 조절하지 못한다고 할까요? 빠르기를 조절하지 못하고 빨리 해야 되는데 미적미적 거리다가 시간을 놓치는 사람들. 또 어떤 사람들은 특별히 뭐 젊은이들, 특히 어린아이들 중에 그런 이들이 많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만은 너무 쉽게 포기하는, 끈기가 없는, 그죠? 끈기가 없는 아이들을 너무 많이 봅니다. 우리, 우리도 마찬가지죠. 뭐 어른이라고 예외는 아니겠지만 너무 빨리 승부를 보려고 하는 게 또 문제 아닐까요? 병원에서 약을 먹고 나면 <clears throat> 한 번 먹으면 그냥 쑥 혈압이 떨어지는 약을 찾는 그런 분들이 많이 있어요. 그 저희 집안에 의사도 있고 약사도 있는데 저희 집안 식구들끼리 모이면 건강 얘기를 많이 해요. 그러면서 하는 이야기가 뭐냐면 한 번 먹고 뚝 열이라든지 한 번 먹고 싹 낫는 병원이나 약국은 가지 말랍니다. 저희 형제들이 하는 이야기, 의사와 간호사들이 하는 이야기가 그 한 번 먹고 그냥 병이 좀 세상적 표현입니다만 완샷에 낫는 병원, 주사 한 대 맞고 열이 뚝 떨어졌다든지 약 한 번 먹고 기침이 뚝 멈춘 그런 약국의 약을 먹으면 그 다음에 똑같은 병에 걸리면은 그 약 먹었다고 안 낫는데요. 몸이 내가 내구성이 생겨서. 근데 우리들은 그것이 조급하거든요. 빨리 끝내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빨리 끝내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 저도 지금 며칠째 거의 한 달 넘도록 그 혀가 이렇게 좀 부르트는 일이 있어가지고 발음이 좀 잘 안 될 때가 있어요. 지금도 침을 삼키면서 제가 인상을 좀 썼는데 여러분이 싫어서 그러는 게 아니라 지금 제가 불편해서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약국을 갔어요. 약국을 가가지고 약을 좀 달라 하면서 제가 그랬습니다. 이거 한 번 먹으면 뚝 떨어지는 거 없냐고, 그냥 이게 부풀어 있으니까 그게 푹 내려가는 거 없냐 그랬더니 약사가 씩 웃으면서 그런 거 있으면 저 좀 소개해 주세요 그러더라고요. 약사 하는 얘기가 그렇게 나면 안 되는 거라는 거죠. 다 때가 있고 시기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현대인의 문제가 빠름에 대해서 조절이 안 되는 그것이 문제고, 또 꾸준하지 못해서, 또 때로는 꾸준해야 되는데 꾸준하지 못해서 거꾸로도 가능하죠. 빨리 놔야 되는데 놓지 못하고 계속 어두움 가운데 빠져 있는 이 두 가지의 균형을 잡지 못해서 세상에 어려움이 생기고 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할 것이냐? 말 그대로 오늘 설교 제목 그대로 빠른 것이 축복이 되고 꾸준함이 축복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상은 빠름 때문에 문제가 돼요. 뭐도 빨라야 되고 뭐도 빨라야 되는데 이게 악을 범하는 발걸음도 빠른 게 문제라는 거죠. 자, 꾸준해야 되는데 이게 꾸준해야 될 것은 꾸준하지 못하고 꾸준하지 말아야 될 것, 빨리 포기해 내려놔야 되는 것에 대해서는 또 끝까지 붙들고 늘어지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거를 잘 조절하는 것이 하나님의 백성이고 하나님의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빠름과 꾸준함의 축복이라는 제목을 달고 사도행전 오 장 말씀을 본문으로 택해 읽었습니다. 사도행전 오 장은 제가 성경을 공부하다가 정말 큰 충격을 받았던 메시지고요. 그리고 제가 목사가 되겠다고 했던 원인이 됐던, 동기가 됐던 말씀 중에 하나였는데요. 이 말씀을 보면 그렇습니다. 사도와 베드로를 포함하면 사도들, 그냥 제가 베드로라고 할 수도 있고 사도라고 할 수도 있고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사도들이 복음을 전하다가 체포가 됐어요. 체포가 돼가지고 그날 밤에 옥에 갇혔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다음날 아침에 재판이 열릴 요량이었습니다. 이미 베드로는 전에도 한번 체포가 돼가지고 곤경을 치렀던 적이 있는데 이번에 또다시 체포가 됐습니다. 그 기간이 길지 않아요. 원인은, 제목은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파했다는 겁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파했다는 이유 때문에 몇몇 사람들이 시기를 하고 그래서 베드로와 사도들을 옥에 가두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었던 십구 절 말씀에 보면 주의 사자가 나타나요. 누가 나타나요? 주의 사자가 나타나서 옥문을 열고 사도들을 끌어냅니다. 기적이죠. 그죠? 옥문을 열고 주의 사자가, 천사가 나타나가지고 옥문을 열고 제자들을 밖으로 인도해서 냈어요. 풀려난 거죠. 근데 그 풀려주면서 주의 사자가 제자들을 풀어주면서 했던 말씀이 있는데 한 가지 부탁을 하고 지시를 하는데 그 말씀이 뭐냐면 이십 절이에요. 가서 성전에 서서 이 생명의 말씀을 다 백성에게 말하라. 주의 사자가 명령을 내립니다.
가서 주, 성전에 서서, 앉으면 안 돼요. 성전에 서서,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그리스도의 복음을 하나도 빠짐없이 모든 사람에게 전파해라 하는 명령을 내렸습니다. 이 시간이 한밤중이었어요. 자, 이 말씀을 들은 주의 사자의 말씀을 들은 사도들이 풀려나서 그 다음 행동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러 가지 가능성이 있습니다. 우선 집에 가서 좀 쉬었다 나올 수도 있고, 아니면 도망을 치는 것이 제일 지혜로운 방법일 수 있고, 지금 체포됐다가 기적적인 방법으로 풀려났으니까 빨리 도망을 쳐야 되지 않습니까? 체포가 돼서 감옥에 갇혔던 그 감옥에서 성전까지가 바로 옆이거든요. 그런데 놀라운 것은 오늘 우리가 이십일 절에서 읽습니다마는 제자들이 듣고 새벽에 성전에 갔다는 거예요. 저는 이 본문에서, 이 말씀에서 엄청난 도전을 받은 기억이 있습니다. 야, 이게 주의 백성들, 하나님의 일꾼들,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세상을 살아가는 방법이구나. 지금 주의 사자가 뭐라고 하냐면, 가라, 성전으로 가서 서서 모든 말씀을 백성들에게 빠짐없이 다 전해라 라고 했습니다. 여러 가지 이제 조건들이 설명이 됐지 않습니까? 장소 나왔죠? 성전이고, 방법은 서서 얘기해야 되고, 대상은 백성들 모두고, 그리고 내용은 주의 말씀을 전하는 거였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빠진 것이 있다면 그것은 뭐냐면 시간의 개념이 빠졌습니다. 언제 해야 되는지, 언제 가야 되는지, 언제까지 가야 되는지에 대한 설명이 없이 그냥 가서라고만 되어 있거든요. 이 말을 들은 제자들이 고민을 했을 수 있습니다. 자, 지금 모, 몸은 빠져나왔지만 언제 다시 잡힐지 모르고, 그렇다면 빨리 도망을 가서 더 멀리 더 멀리 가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이 제자들은 주님의 말씀, 주의 사자의 말씀에 생명을 거는 거예요. 그래서 새벽에 갔다는 겁니다. 저는 이 새벽에 주의 성전에 들어갔다고 하는 이 본문에서 엄청난 도전을 받은 기억이 있어요. 야, 이게 진짜 주의 말씀대로 산다는 것이 바로 이런 거구나. 주의 말씀을 어린아이처럼 받는다는 게 바로 이런 거구나. 주의 말씀에 철저하게 순종한다는 게 이런 거구나라는 것을 깨닫습니다. 집에 가서 닦고 옷 갈아입고 나올 수도 있겠고요. 갇혀가지고 감옥에서 고생했으니까 집에 가서 좀 쉬었다 나올 수도 있고 먹고 나올 수도 있는데, 지금 성경의 진행 과정을 보면 밤중에 끌어냈더니만 제자들이 새벽에 성전에 들어간 거예요. 밤중에 끌어나와서 나왔는데 해가 뜨기 시작하는 그 새벽 미명에 성전에 들어갔다는 거예요. 주의 말씀에 민첩하게 반응하는 우리 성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옛날에 그런 기억이 있어요. 친구들이 놀러 가자, 뭐 공차러 가자 그러면은 밥 먹다 말고도 뛰어나갔던 기억이 있습니다. 저 초등학교 때 경험입니다. 여러분 어떠셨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저희 반에 공부 잘하는 애가 가끔씩 저를 데리고서 공부하는 것을 좋아했어요. 저도 그 친구만큼 했거든요.
좀 끄덕끄덕 좀 해보세요. 네. 그러니까 이제 끼리끼리 어울린다고 둘이 같이 공부인데 저는 공부하는 건 그렇게 좋아하진 않았어요. 근데 가끔 그 친구가 저희 집 앞에 와가 제 이름을 부르면서 야, 공부하러 가자. 우리 집에 맛있는 거 있으니까 우리 집에 가서 공부 같이 하자 그래요. 왜 이렇게 가기 싫은지요? 여러분은 가기 좋으셨습니까? 놀러 가자 그러면은 샥 놀러 가고요. 그렇지 않습니까? 제가 옛날에 섬기던 교회 어떤 남자 집사님은 성경 공부하자 그러면 머리 아파서 못한다고 자기는 잠자야 된다고 그러면서 자기는 뭐 아홉 시에 자야 된다나요? 그런데 이분은 일 년에 한 세 번 정도는 밤낚시를 가셔요. 근데 밤낚시를 가서 밤새도록 고기를 낚을 때는 머리가 안 아프다는 거예요. 자, 우리가 언제 빠르고 언제 천천히 가고 아예 언제는 달려가야 되고 언제는 내가 발걸음을 멈춰야 되는지를 구별하는 게 하늘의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이게 흐트러지기 시작하면 인생이 꼬이는 거예요. 하나님이 부르시는데 하나님이 부르시면은 미적거리고 세상에 부를 때는 쏜살같이 뛰어나간다면 세상 사람이지 그리스도인은 절대로 아닙니다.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의 부르심에 빨리 반응할 줄 아는 성도가 그리스도인입니다. 오늘 성경에 주의 사자가 말씀하니까 그 말씀을 듣고 새벽임에도 불구하고, 새벽에 성전에 얼마나 나왔겠어요, 사람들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해가 뜨면 다닐 수 있거든요. 이스라엘의 법규상으로는 해가 뜨면 행동이 개시될 수 있기 때문에 그때까지 기다렸다가 움직이는 거예요. 옛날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을 때에 부활하신 그 현장을 달려갔던 여인들의 발걸음도 역시 새벽 미명이었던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죠? 주님께서 말씀하시니까 지체할 수 없어요. 나는 기다릴 수 없어요. 뒤로 미룰 수가 없어요. 주님께서 말씀하시니 내가 행동합니다 라고 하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본분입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시면 민첩하게 행동하는 우리 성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백 퍼센트 그런 건 아닌 것 같은데요. 거의 맞아떨어지는 거 아닙니까? 학교에 일찍 오는 아이일수록 성적이 오르고요. 동의하시나요? 회사에 일찍 가는 직원일수록 진급이 빠르고요. 가게 문을 빨리 열수록 장사가 잘 되고요. 교회도 빨리 올수록 믿음이 성장하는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이렇게 빨라야 될 때 빠르고 늦춰야 될 때 늦출 수 있는 게 축복이에요. 그 지혜를 하나님 앞에 구하십시오. 내가 지금 빨리 달려야 될지 아니면 천천히 가야 될지 아니면 아예 포기를 해야 될지를 우리는 생각해 봐야 됩니다. 두 번째, 꾸준함은 뭘까요?
요즘 젊은이들은 뭘 좀 하다가 금방 포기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력서를 보면서 그 직원들을 신규 채용할 때 삼 년 이상 한 직장에 있었던 사람이 아니면 제외시키는 사장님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저도 이제 저희 교회 교역자들을 청빙할 때 저희들도 이제 이력서를 받아보거든요. 이력서를 받아볼 때 어떤 전도사님이 어떤 목사님이 어느 교회 부임했다가 육 개월 만에 사임하고 나오고 어느 교회 부임해서 삼 개월 만에 그만두고 나오면 저는 일단 제쳐놔요. 그건 아니에요. 그렇게 금방 포기하는 사람일수록 신실한 사람 찾아보기가 어렵습니다. 요즘 젊은이들은 너무 빨리 포기해요. 사업을 시작했다가 금방 접고 또 뭘 했다가 금방 내려놓고 이런 것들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우리 아이들을 보면 우리가 그런 얘기하죠. 애들은, 요즘 애들은 빠르기는 되게 정말 빨라. 그런데 금방 지쳐. 요즘 청소년들의 특징 아닙니까? 빠르기는 진짜 빠른데 금방 지치는 아이들을 봅니다. 자, 오늘 성경에서 우리는 꾸준함의 한 모습을 또 보게 되는데요. 자, 다시 성경으로 돌아가면 이제 제자들은 성전에 가서 말씀을 전하고 있는데 그것도 모르는 당국자들이 모여가지고 야, 죄인들 끌어내 뭐 하니까 없잖아요. 찾아보니까는 성전에서 말씀을 가르치고 있어서 다시 그들을 잡아왔어요. 다시 잡아와가지고 재판정에 세워놓고서는 재판하는 과정에 이런 얘기를 합니다. 너희들 다시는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지 마 하면서 협박을 합니다. 그리고 채찍질을 해요. 우리 오늘 읽었던 오 장 사십 절에 보면 사도들을 불러들여 채찍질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채찍질을 당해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어마어마한 고통입니다. 우리는 고작해야 회초리로 몇 대 맞은 기억은 있지만 채찍질, 가죽끈에다가, 가죽끈 끝에다가 쇠조각 붙여가지고 채찍질을 당해본 적은 아마 여기 계신 분들 한 분도 안 계실 거예요. 그렇게 채찍을 맞으면 살이 뚝뚝뚝 떨어져 나가는 거예요. 그 채찍질을 하면서 제자들을 위협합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는 것을 금지한다. 그런데 제자들이 이 말에 어떻게 반응할까요? 자, 사십일 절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읽을까요? 사십일 절. 사도들은 그 이름을 위하여 능력받는 일에 합당한 자로 여기심을 기뻐하면서 공회 앞을 떠나니라. 이게 믿음이죠. 정말 멋있지 않습니까? 지금 상황이 뭐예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복음을 전하다가 붙들려가지고 두드려 맞았어요. 그리고 막 욕을 먹었고 협박을 당하고 그러면서 이제 간신히 이제 다시는 그러지 말라고 엄히 타이르면서 겁박을 주면서 이제 제자들을 돌려보냈습니다. 그러면 제자들의 마음이 얼마나 녹아내릴까요? 얼마나 아플까요? 그 몸은 얼마나 아프고 얼마나 무섭고 두려울까요? 그런데 제자들의 반응은 뭐냐면 예수님을 위해서 고난받는 것이 기쁜 거예요.
이 정도의 믿음의 수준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정말 멋지지 않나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위하여 능욕받는 일에 합당한 자로 여김을 받은 것을 인해서 기뻐하면서 싱글벙글하면서 나온 거예요, 재판석을. 그 다음엔 어떻게 했을까요? 협박한 대로 예수의 이름으로 복음을 증거하지 않고 시골로 시골로 도망을 갔을까요? 복음을 전하는 이 일을 포기했을까요? 복음을 전하는 이 일을 그만두었을까요? 천만에요. 그렇지 않습니다. 사십이 절 말씀을 볼까요? 다 같이 읽습니다. 그들이 날마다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니라. 여기서 중요한 것은 시간입니다. 날마다. 날마다. 지금 주의 사자가 말씀할 때는 성전에 가서 서서 이 말씀을 전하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한 삼 일쯤 했으면 다 한 거 아닐까요? 일주일 하면은 충분하지 않을까요? 그런데 제자들은 두드려 맞고 채찍질을 당했음에도 불구하고 내려놓지 않고 포기하지 않고 계속 이 일을 했다는 거예요. 날마다, 날마다. 성전에 가서라고 했는데 이번에 보니까는 사십일 절은, 사십이 절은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항상이에요. 항상 복음을 전합니다. 그리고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했다. 이 그치지 아니했다가 꾸준함의 대표적인 표현입니다. 내가 죄를 짓다가 아, 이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아니구나 하면 과감하게 내려놔야 되겠죠. 하나님께서 이거는 싫어하시는구나 그러면 내가 과감하게 포기를 해야 되겠죠. 그런데 하나님의 일이라고 하는 이 일에 대해서만큼 사명을 가지고 날마다 어디서든지 언제든지 포기하지 않고 그치지 않았습니다. 꾸준함입니다. 꾸준함이 죄를 짓는 일에 꾸준하면은 큰 화가 되겠지만 하나님의 일을 하는데 꾸준함은 얼마나 아름답겠습니까? 여러분, 기도하시는 분들 기도를 쉬는 죄를 범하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찬양대가 찬양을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하고 감격적이에요. 평생 다하도록 찬양하는 일을 그치지 않는 우리 성가대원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싫어요? 그렇게 할 수 있도록 주께서 건강도 주시고 믿음도 주시고 여건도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구역 리더들, 뭐 교사들, 또 우리 각 기관의 임원들도 마찬가지죠. 주님께서 나를 부르셔서 주의 일을 하게 했으니까 나는 주님의 일을 끝까지 감당하겠다. 왜요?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은 세상 끝날까지 중단되지 않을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사랑도 세상 끝날까지 끊어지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려놓을 것은 내려놓으십시오. 붙들어야 될 것은 끝까지 붙드십시오. 뭘 내려놔야 되고 뭘 붙들어야 될지는 여러분 깊은 기도와 말씀 훈련을 통해서 판단하셔야 돼요. 이게 지혜고 이게 축복이에요. 이게 혼동이 되면은 그 삶은 어그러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 빠름과 꾸준함이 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축복으로 다가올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 한 구절 볼까요? 히브리서 육 장 말씀을 읽겠습니다. 준비됐나요? 육 장 십일 절 다 같이 읽습니다. 우리가 간절히 원하는 것은 너희 각 사람이 동일한 부지런함을 나타내어 끝까지 소망의 풍성함에 이르러, 십이 절 게으르지 아니하고 믿음과 오래 참음으로 말미암아 약속들을 기업으로 받는 자들을 본받는 자 되게 하려는 것이니라. 자, 히브리서를 쓴 분이 얘기하는 겁니다. 십일 절을 띄워주세요. 십일 절에 보니까 동일한 부지런함, 이 주를 위한 부지런함이겠죠. 주의를 하는 부지런함이겠죠. 이 부지런함이 어제 다르고 오늘 다른 게 아니라 어제와 오늘도 똑같이. 왜요? 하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동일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간절한 마음도 어제와 오늘이 다르지 않는 동일한 부지런함. 언제까지? 끝까지. 그리스도 앞에 서는 날까지. 다시 얘기합니다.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이 세상 끝날까지 이어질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사랑도 세상 끝날까지 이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빨리 뛰어야 될 때 빨리 뛰십시오. 안 간다고 버텨야 될 때는 결코 타협하지 마십시오. 이 균형을 잘 잡아야 돼요. 빠름과 늦춤, 이 균형을 잘 잡아야지 하나님의 복이 임할 줄로 믿습니다. 꾸준해야 될지 아니면은 적당한 선에서 내려놔야 될지도 잘 판단하셔야 돼요. 붙들어야 된다면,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주의 뜻이라면 끝까지 붙들고 놓지 않는, 그래서 마지막 날 주의 사랑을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우리를 승리하게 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예배하는 모든 분들, 여기에 계신 분들, 또 가정에서 온라인으로 예배하시는 분들, 또 우리 성도들, 모든 우리 성도들에게 우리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를 드립니다. 세상은 온통 빠르지 않아야 될 일에 빠르게 달리고 있고 내려놔야 될 일을 오히려 붙들고 살아가는 사람들의 천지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저희들을 축복하셔서 지혜를 주심으로 언제 빨라야 되고 언제 꾸준해야 될지를 바로 분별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실 때에 기뻐 뛰며 찬송하며 달려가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하라고 명령함에 사도들처럼 새벽부터 움직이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일을 늦추지 않게 도와주시고 주님께서 부르실 때에 미적거리지 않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또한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은 저희들이 생명 걸고 끝까지 꾸준하게 틀어지고 양보하지 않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세상 것은 내려놓되 하나님 나라의 것은 꼭 쥐게 하시고 십자가 든든히 붙잡고 세상을 살아가는 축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빨라야 할 때 빠르고 꾸준히 해야 할 일에 대해서 끝까지 최선을 다하는 우리 은천 공동체가 되기를 원합니다. 한 분 한 분을 축복해 주셔서 빠름의 축복, 꾸준함의 축복을 경험하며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저희들 다 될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시되 세상 끝날까지 사랑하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